GTX A노선이 올해 3월 GTX 시리즈 첫 타자로 개통합니다. A노선이 처음으로 논의되기 시작한 건 2009년부터인데요. 개통까지 무려 15년이 걸린 겁니다. 근데요, 이거 반쪽짜리입니다. 열차 시종착역이 운정부터 동탄인데 이 전 구간을 달리려면 아무리 빨라도 2028년은 돼야 하기 때문이죠. 정부가 총선 전에 개통하려고 무리하게 일정을 당기다 보니까 결국 구간 구간 쪼개서 달리게 됐습니다. 정부 계획을 보면요. 일단 수서 동탄 구간 먼저 오픈하고 나서 올해 하반기에 운정역에서 서울역 구간을 각각 개통한다는 계획입니다. 시장에서는 GTX 개통에 대한 기대감이 엄청 큽니다. 이유는 바로 시간 단축에 있는데요. 지하철이랑 비교해보면 운행 속도가 2배 정도 빨라서 수서에서 동탄까지 한 20분이면 도착할 수 있거든요. 이제 어마어마하게 시간이 단축되는 거죠. 이 정차역이 적기도 하고 이 직선으로 주행한다는 점도 속도를 단축하는 데 영향이 큽니다. 최고속도 180km/h, 평균 운행 속도가 100km/h 정도 나오니까 버스로는 90분, 자차로는 70분 정도 걸리는 거리를 20분 만에 주파할 수 있는 거고요. 그렇다 보니까 교통혁명 이렇게 불러도 과언이 아닌 거죠. 그런데 GTX 개통을 앞두고 이게 허상일 수도 있다 이렇게 지적하는 몇 가지 변수가 있습니다. 반쪽짜리 개통, 요금, 그리고 대심도 문제가 꼽히는데요. 지금부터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번 A노선 개통은 전 구간 개통이 아닙니다. 수서 동탄 구간만 먼저 운영하는 반쪽짜리 개통인데요. 총선에 맞춰서 빨리 개통해야 되니까 지금 당장 달릴 수 있는 구간부터 운행 시작하자 이렇게 한 겁니다. A노선 시종착역인 동탄에서 운정까지 다 연결되려면 2028년 되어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삼성역 정거장이 그때 돼야 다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렇게 개통이 확 밀린 이유는 무엇 때문일까요? 국토부하고 서울시 때문입니다. 이 사업 추진 과정에서 자기들끼리 엇박자가 난 건데요. 2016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영동대로 아래에 삼성역 복합환승센터 개발을 추진하면서 이 삼성역 정거장을 서울시가 건설하되 2021년 개통에는 차질 없도록 하겠다 이렇게 국토부하고 약속을 했는데요. 근데 서울시가 개통 일정 관리에 소홀했고 결국 사업기간 맞추지 못하면서 착공이 원래 계획보다 22개월 미뤄지게 됐습니다. 거의 1년 가까이 늦어진 거죠. 이후에 이걸 눈치챈 국토부가 부랴부랴 개통 시기 맞춰달라는 공문을 보냈고 서울시가 적기 개통에 최선 다하겠다고 했지만 사실상 해결한 부분은 크게 없었습니다. 이렇게 환승센터 건설 계획이 줄줄이 사탕처럼 밀리니까 결국 예정된 시기에 정거장을 만들 수가 없었던 거죠.
열차를 세울 정거장이 없으니까 당연히 정차도 불가능한 거고요. 부분 개통도 겨우 했는데 그마저도 패싱하는 역이 있습니다. 용인역인데요. 역사 출입구 공사를 다 마치지 못해서 3월 개통에 맞춰서 역사 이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용인역은 수인분당선이 지나는 구성역이랑 환승통로로 연결이 되는데요. 이 구성역이랑 이어지는 출입구는 어느 정도 완성이 됐지만 이 경부고속도로 지하를 통해서 수지구 상현동 방면으로 이어지는 또 다른 출입구는 아직 공사가 한창입니다. 이 공사 모두 마치고 개통하려면 3개월 정도 더 걸릴 예정이고요. 올해 6월 용인역 추가 개통하고 연말까지 운정 서울역 구간을 따로 개통한다는 게 국토부 계획입니다. 다음은 요금 문제입니다. 아직 확정된 건 아닌데 윤곽은 나왔습니다. 이제 개통하는 수서 동탄 구간 이용할 경우 편도 4,150원, 왕복 8,300원 정도 책정될 거라고 얘기가 나옵니다. 10km까지는 기본요금 1,250원에 별도요금 1,650원이 붙고 이후 5km당 추가 거리 요금 250원이 부과되는 식입니다. 그럼 한 달치 계산해 볼까요? 수서 동탄 구간 GTX로 한 달간 이용한다고 가정하면 월요금은 16만 원에서 18만 원 선이 될 걸로 보입니다. 올해 5월부터 도입되는 교통비 환급 제도죠. K패스 할인 적용하면 20% 정도 할인받을 수 있는데 그럼 약 13만 원 정도 나오겠습니다. 지하철에서 적용하는 만 65세 이상 무임승차는 적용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이 GTX 요금이 공개되고 나서 시장에서는 단축 시간 감안하면 합리적이다, 너무 좋다, 이런 의견하고 그럼에도 부담된다 이런 반응이 나옵니다. 동일한 거리 기준으로 계산해보면 지하철 요금보다는 2배 비싸고 신분당선 요금하고는 비슷하거나 약간 높은 수준인데요. 기존의 광역버스나 지하철로 통근하던 시민 입장에서는 한 달에 5만 원 정도 더 부담한다고 합니다. 돈을 더 내면 당연히 그만큼 출퇴근 시간이 짧아져야 될 겁니다. 그런데 기대보다는 그렇게 극적으로 통근 시간이 짧아지진 않을 거다 이런 예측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GTX가 지하 속 깊이 터널을 뚫고 운행하는 대심도 열차이기 때문인데요. 대심도는 지하 40m 깊이에 있는 지하 공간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더 깊어질 수도 있고요. 여기에 열차가 지나고 플랫폼이 설치되는 만큼 열차를 타기 위해서는 역사 출입구나 타노선 플랫폼에서 한참을 내려가야 됩니다. 지난해 11월 개통한 대곡소사선이 지나는 김포공항역 보면요. 환승이 얼마나 길어질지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대곡소사선이 뚫리면서 김포공항역이 5개 노선이 지나는 오중 환승역이 됐는데요. 저도 작년 11월에 취재하러 직접 여기 다녀왔었습니다. 근데 정말 깊이 내려가더라고요. 대곡소사선 타려면 역사 출입구부터 열차 플랫폼까지 긴 에스컬레이터만 3번을 타고 내려가야 됩니다. 걸음이 빠르면 한 8분, 천천히 가면 10분 정도가 걸리고요. 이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침에는 플랫폼에서 올라온 승객들이 이 에스컬레이터 입구에서 줄을 서고 있어서 시간이 좀 더 소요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결국 고속철로 인한 시간 단축 효과가 대심도 이용 문제로 상쇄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정부가 빠른 환승을 위해서 경사형 엘리베이터를 설치했다고는 하는데 사람이 몰리는 시간에는 이용이 얼마나 수월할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GTX 개통으로 서울 이동에만 많게는 서너 시간 허비하던 경기도민 서름들 해소될 수 있을까요? GTX 개통이 얼마 남지 않은 만큼 실제로 초특급 교통혁명으로 이어질지 아니면 허상으로 남을지에 대한 관심이 주목됩니다. 영상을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